쇄골 꺾이는 부분 있고, 그 다음에 acromion 해가지고 scapula spine이잖아요. 이렇게 눌렀을 때 아픈 포인트 이런 거 아프죠?
네. 거기가 더 아파요.
그리고 보통 그쵸? 그러니까 요거부터 이거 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옆고깔사 뒤쪽으로 해가지고 그 부분 눌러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도 살짝 뼈 쪽 있죠?
네.
눌러놓은 상태에서 살짝 뼈 쪽으로 가면 자극이 훨씬 세지죠?
네.
거기서 여기 이 승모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으니까 후두하골 쪽 검지랑 중지로 해서 잡아놓고 같이 당겨주는 거예요.
아,
이때 호흡 운동 하면서, 그쵸?
손도 해요?
그렇게 해서 손 내려주는 걸 같이 해주는 거예요. 들여 마시고 후 두세 번 정도 호흡할 때간 유지하고 있을게요. 자, 손 들어, 그렇죠. 후 쭉 팔 더, 오른쪽 팔 더 내려볼게요. 한 번 더. 자, 여기서 자극을 웬만큼 견딜 수 있다라고 하면 목을 살짝 돌려주면서 다양한 파이버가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.
네.
여기도 하고, 여기도 하고, 살짝 뒤에도 하고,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놓고서 사진 찍으면 오른쪽 어깨가 안 내려가 있을래 안 내려가 있을 수가 없어요.
네. 저 왼쪽도 해주세요.
자.
<laughs>